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고야드 미니앙주 앙주미니 가방에 찰떡. 사몰가 이너백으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정리해보세요. 만 구천 원에 만나보는 실용적인 선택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고야드 미니앙주 백을 위한 완벽한 이너백. 지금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수납과 가방 형태 유지에 도움을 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만 이천구백구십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고야드 미니앙주 백을 더욱 완벽하게 가성비 좋은 이너백으로 가방 모양 유지와 수납력 향상 효과를 경험하세요. 지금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야드 세나 클러치를 더욱 완벽하게 셀컨 이너백으로 소지품 정리와 가방 형태 유지를 동시에 지금 바로 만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고야드 미니앙주에도 활용 가능하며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고야드 미니앙주 백속을 완벽하게 정리해줄 에코백 이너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과 깔끔한 정리를 도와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칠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.